아, 우리 설이 발가락이 지금 외출 나갔다 왔는데 이렇게 퉁퉁 부었어요. 지금 그래서 병원 가려고 합니다. 지금 도대체 왜 뭐에다가 그랬을까? 응? 요 발이 이렇게 통통 이렇게 해가지고, 응? 아픈 것 같지는 않는데 병원에 좀 데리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일로 와, 홍이, 설이 가야지. 걷는 거는 괜찮은데 빨갛게 왜 이렇게 부었지, 그 발가락이? 응? 설아, 왜? 홍이는 집에 있어. 너 엄마가 운전을 너 둘 다 데리고서 운전 못해. 목걸이 차고, 응? 목걸이 차고 가자. 다리도 쇼다리라서 걷어야 되고. 응? 응. 설아, 왜 그런 거야? 둘이 또 그냥 후다닥 후다닥 하다가 어디 또 다친 거 아니야? 겹질렀나? 아휴, 어머, 아픈가 봐. <laughs> 얼른 가야지. 얼른 가자. 병원 가자. 퇴근 시간 돼가지고 차가 좀 많이 막히네요. 이 녀석은 이렇게 가만히 지금 옆에 얌전하게 앉아 있어요. 얘는. 내 홍이는 데리고 오면 꼭 앞에 앉으려고 운전석에 꼭 안, 안아야 돼서 혼자서는 어디 데리고 갈 수가 없어요. 꼭 안고 가라 그래가지고. 근데 얘는 이렇게 얌전하게 잘 있어요. 원래 착하게. 지금 병원에 가는 길입니다. 발 어떡할 거야. 이거 완전 왕발이가 됐어. 설아. 응? 왜 그런 거냐. 아무 이상 없어야 될 텐데. 아, 걱정이네. 홍이 삐졌어? 애기 아파서 갔다 온 거지? <laughs> 저 가만히 있네 그래도. 어? 막 뛰고 그러지 않고. 어, 이거. <laughs> 이거 이거 빼. 뭐야? 아이고, 옷이 이렇게 됐어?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 잠깐만. 아유, 옷이, 옷이 왜 이렇게 됐어? 이리 와봐. 홍아, 넌 또 왜 거기다가 그걸 그렇게 화풀이를 한대? 애기 아파서 데리고 갔다 온 거지. 병원 갔다 온 거지.
아유, 이것도 뭐 그냥 난리를 치면서 혼자? 왜 그랬어, 홍이? 응? 아유, 저 이거 봐, 이거 또 이렇게 무슨 네 갔다 온 거를 그렇게 난리를 쳐. 아이고, 발가락 아픈 것도 저기야, 아주. 에휴, 약이야. 설이 약입니다. 아, 다행히 다리는 부러지거나 그런 거는 없고 <laughs> 지금 만나서 왔더니 좋아가지고 하루 종일 화장실 저 뭐야 그냥 얌전하게 아주 그냥 푹 그냥 그러고 있더니 아주 살판 났어 이제. 소염제랑 항생제 진통제인가 그거 맞고 엑스레이 찍었는데 다 뼈는 이상이 없다고 합니다. 그 세균에 감염됐거나 알레, 알러지로 인해서 그럴 수 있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고요. 설이가 원래 알러지 조금 약간 좀 그런 게 있어서 오늘 사료도 바꿔가지고 의사 선생님이 권해주는 사료 <laughs> 이거 사료 먹어야지 맘마. 아니야, 간식 아니야, 사료야. 응, 홍아. 아유, 우리 홍이 잘 놀다, 잘 놀고 있었어? 응? 살. 아유, 요거 발가락 그냥 뭐 찔러가지고 검사한다고 뭐 빼고 그냥. 응? 아유. 그래도 다리 골절도 아니고 그래서 지금 다행입니다. 요거랑, 음, 먹는 약. 그 다음에 요거는, 그 다음에 이거 연고. 또 이거 물어가려고 아니에. 연고 얇게 발라주라고. 아유, 너는 어디만 나갔다 오면 저번엔 눈도 그러더니, 응? 살, 살. 저번엔 눈도 그러더니, 이제 이게 뭐야, 이게 발가락이. 아주 시겁했네, 아주 그냥. 무슨 혹난 것처럼 이게 뭐야. 응? <laughs> 아유, 우리 홍이 잘 놀고 있었어? 아이고, 이쁘게 다녀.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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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우리 똥떼. 에이, 우리 학학이. <laughs> 우리 홍이는 별명이 학학이, 학학이. <laughs> 애기 때 너무 학학돼가지고. <laughs> 학학이.
뭐 그래야 두 시간 반 만에 만났구만. 어? 홍아, <laughs> 두 시간 반 만에 만났는데도 이렇게. 아유, 진짜 이게 어떡하면 좋아 이거. 어? 왜 너 스트레스야? 애기만 데리고 갔다 나와서? 아, 애기는 아픈 거니까 그러지, 홍아. 어? <laughs> 아유, 이제는 요즘에는 기침하기도 겁나네. 아주 코로나십구 때문에. <laughs> 아이, 착한. 걱정해 주신 분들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건강해요. 발가락만 요거만 이제 지금 오 일 있다가 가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아, 어떻게 이렇게 될 수가 있어.